많은 사람들이 아파트가 최고인 줄 아세요. 건물의 중요성은 이십, 토지의 중요성이 팔십이에요. 반대할 이유가 없다.
그렇죠.
땅은 정말 쥐콩만한데 건물을 한번 싹 수리해서 깨끗해 보여.
음.
이런 건물 조심하셔야 돼요, 언니.
아, 그럼.
네.
일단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수요일에는 라이브로 상담을 해드리는데 이제 전화로만 상담을 해드립니다. 함께 하시는 세 분의 전문가분이 계신데 이 세 분의 전문가분과 함께 전화 상담 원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팔팔팔에 팔팔팔오로 문자는 이십사 시간 언제든 보내셔도 되니까 지금 보내셔도 되고 지금 보내시면 이제 다음 주 상담 기회가 오겠죠. 언제든 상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이 분 전화해볼게요.
어, 정말 짧게 갑니다.
진짜 짧게.
음. 근데 모든 상담이 <laughs> 짧을 수가 없어.
예. 아, 근데 이분 짧을 수 있을까 싶은데 일단은 마지막 이분, 오늘의 마지막 전화.
네, 일단은 제가 어떻게든 오 분 안에.
이 오늘은.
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 부자병법 큐 라이브로 지금 전화드리고 있는데 혹시 통화 가능하세요?
네.
어머.
안녕하세요.
예, 저기 박병찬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오 분 내로 상담을 드리겠다 얘기를 해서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네네네.
네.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 어, 목동에 실거주 일가구 주택 있고요. 저희가 조금 여유 있는 돈으로 주변에 구로나 신길이나 영등포 쪽에 다가구를 살까 아니면 저희 금액에
음.
음,
맞는 아파트를 구입할까 그러고 있거든요.
음, 일단은 실거주 한 채 있으시고, 예.
음. 아, 그러면 이 질문은 뭐 아파트냐, 다가구냐?
그쵸, 그쵸.
뭐 그런 질문이
투자할 거 선택하고,
근데 이제 남,
맞으세요, 어머니?
예.
예, 네. 근데 이제 남편이 한
아, 이거는
오 분 내로 될까요?
저기를 퇴직을
안 돼.
<laughs>
한, <laughs> 퇴직을 한 이 년 앞두고 있어서
아.
야, 이거는 진짜 이건 삼십 분도 부족한 상담인데, 어머님, 이렇게 할게요.
남편은 다가구 월세 수입을 네,
일단은 제가 요, 어머님께서 여쭤보신 지금 이 상담은 상당히 오랜 시간을 잡아먹는, 그리고
네,
아.
제가 많은 거 얘기해드려야 되는 상담인데,
네,
이렇게 오 분 내로는
네,
어, 제가 일단 짧게 답변을 일단 가이드라인만 좀 잡아드린다면요, 어머님.
사실은 조금 힘든, 예. 예.
네,
어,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가 최고인 줄 아세요.
네.
어, 보통은 그래.
보통 그, <laughs> 보통 그렇죠.
일단 안정적이니까요.
근, 그쵸.
음.
아파트는 저희가 들어가서 또 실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어, 안정적이고, 맞아요.
음.
예.
근데 사실 저는, 어, 아파트보다 이 단독주택이라든지 다가구주택이라든지 이런 걸 사셔서, 어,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네. 네.
어,
제 주변에도 많고, 제 경험도 그랬고.
음.
남편은 지금 그런 입장이에요. 남편은 그렇게 하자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어머님.
예.
이게 말이죠. 다, 단독 다가구 주택이 사실 아파트보다 지금도 더 많이 오르고 있고, 물건도 구, 구하기가 어렵고 되게 힘들어요, 어머님.
네.
이걸 보통 우리 상담할 때 보면은 단독 다가구 주택을 사러 오시는 분들이 적게는 육 개월에서 많게는 일 년 정도 헤매다 오세요, 어머니.
네.
이게 그만큼 좋은, 그러고 계세요, 지금?
저희도 그러고 있어요. 네.
어, 이게 그만큼 좋은 물건을 만나는 것도 어렵고, 좋은 물건인지 나쁜 물건인지 판가름하는 것도 어려워.
음.
네.
그래서 일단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드릴 수 있는 답변은 단독 다가구 주택이라는 이 방향은 제가 반대할 이유가 없다.
그렇죠.
어, 이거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 그러면 이 단독 다가구 주택을 고르는 데 있어서 음, 아파트를 우리가 분석하는 방식으로 이거는 우리가 선별을 못해.
예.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최소한 어머님께서 한번 날을 잡아서 단독 다가구 주택을 보신 매물을 이만큼 갖고 오셔야 돼.
시- 직접 한번 살펴보시고요.
예, 그래서
예.
예예.
전문가 조언이 이건 거의 필수인 상태고, 그리고 제가 좋은 단독 다가구 주택을 고르는 방법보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그 위험할 수 있는 단독 다가구 주택을 위험을 피하는 방법?
네. 네. 그 일단 제외시킬 수 있는 걸, 예.
어, 어, 제외시킬 수 있는 거? 그걸 좀 팁을 드린다면, 임대 수익률이 높은 게 좋아요? 나쁜 게 좋아요, 어머님?
일단은 저희는 수입이 퇴직 이후를 생각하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쪼금 많은 걸 원하죠.
어, 그러면은 임대 수익률이 높은 게 어머님이 어떤 물건을 고를 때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입니까, 지금?
아니요. 꼭 그러진 않아요.
어, 그래야 돼.
저희가 실거주하고 예.
왜냐면, 어, 제가 싶은 말이 이거예요. 단독 다가구 주택은 땅 위에 건물이 있죠, 어머님.
네.
건물의 중요성은 좀 극단적으로 봤을 때 이십, 토지의 중요성이 팔십이에요.
예.
이거 명심하셔야 되고, 건물의 임대 수익률 있죠.
예. 네.
임대 수익률 퍼센트. 이거 정말 중요한 거 아닙니다.
아.
보통 여기서 고수익을 제공하면 사버려요. 근데 제가 말했죠.
음.
건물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 토지의 중요성이 팔십 퍼센트니까 건물에 홀리면 땅이 안 보여.
네.
네.
음.
건물에 홀리면 땅이 안 보여.
아, 건물이 이십 퍼센트?
어? 여자분들 그 남자들 그럴 때 잘 봐야 돼.
네.
에? 자꾸 외모만 봐.
<laughs> 네.
거, 이 건물이 외모예요. 토지가 이게 내면인데.
네, 이게 이십 퍼센트?
대표님 말씀처럼
코- 땅이 팔십 퍼센트. 예.
그쵸?
남편은 땅을 보고
그러니까 남편분 말을 전적으로
아,
예 남편 땅 평수를 보고 예 그러면서 예.
따라주셔야 되고, 또 하나 어머님, 어, 그렇게 봐서 건물은 오래됐는데 건물만, 땅은 정말 쥐콩만한데 건물을 한번 싹 수리해서 깨끗해 보여. 이런 건물 조심하셔야 돼요, 어머니.
음. 아, 그러네요.
네.
그거 나중에 그 건물 거의 더 노후되면 아무것도 못 짓는 건물이 돼요, 그런 건물들이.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마지막 한번 높으시면 물어볼게요. 어머님, 단독 다가구를 사는데 만약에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문제예요, 문제. 우리 참여자 시청자분들 다 함께 풀어보세요.
네.
자, 만약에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이 좋다 면은 일 번, 이 번, 개발 가능성이 없는 곳이 좋다는 이 번.
네.
투표합시다. 어머님 뭔 것 같으세요? 단독 다가구 주택 고를 때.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에 있는 단독 다가구가 좋으면 일 번. 개발 가능성이 거의 전무한 곳, 어, 이런 곳이 좋다라면 이 번. 어떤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머님? 어머님,
이 번이요.
개발 가능성이 없는 곳이 좋다?
네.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저평가된 데.
이유가 뭐예요, 이유?
재 재개발된 데 지금 소문이 난 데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가 보니까.
자, 어, 우리 시청자님 일 번들이 많은데, 지금 제게, 어머니 자꾸 오해, 질문을 오해하셨어. 지금 지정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아직 지정된 곳이 아니에요, 둘 다.
네.
근데 일 번 동네는 개발 가능성 소문이 돌고 있어.
네.
이 번 동네는 개발과 누가 봐도 전혀 상관이 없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어머니?
그냥 듣기는 일 번이 낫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저 봐봐.
네.
채팅창 보세요. 다 일 번이죠.
지금 너무, 너무 헷갈려서 저도.
어, 거의 이 번이 적게 나와, 지금요.
어, 네.
어머님, 제가 생각하는, 이거 정답이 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정답을 하나 말씀드린다면, 제가 봤을 땐 단독 다가구 주택은 이 번이 좋아요.
네. 네.
가능성 없는, 없는 거.
예. 근데 이 질문을 바꿔볼게요. 주제를 바꾼다면 만약에 단독 다가구가 아니라 빌라를 산다면 얘기가 또 달라요.
네.
빌라를 산다면은 개발 가능성 있는 곳에 사야지.
아,
근데 단독 다가구는 어머님, 개발 가능성 있는 곳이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개발지로 지정되면은 단독 다가구 사러 오는 사람 초반에 아무도 없어요. 조그마한 코딱지만한 빌라나 사러 오지.
음.
그리고 우리 뉴타운도 해제 지역된 곳도 잘 보세요, 어머님. 해제되면 개발지여서 풀려버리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음,
빌라는 떨어져. 풀렸으니까.
음, 네.
단독 다가구는 솟구칩니다. 왜 솟구칠까요?
어, 개발되니까.
개발을 땅에 건축행위가 가능해져.
땅 예.
네.
땅
내가 원하는 건물 마음껏 지을 수 있어요.
음,
재개발 묶였으면 못 짓잖아요. 이해가세요?
네.
단독 다가구는 제가 다시 또 원점이야. 토지가 중요하다 그랬죠.
땅이 중요하다.
재개발로 묶여버리면 땅도 못 써먹어. 뭐 아무것도 못 지어.
음, 네.
그러면 이 팔십이 중요한데 이거를 활용을 못해.
네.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땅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 개발이 풀렸을 때고 개발과 상관없는 곳들이에요. 우리 재개발 반대하는 곳들 가보십시오.
음,
근생 건물 갖고 있어. 예를 들면 뭐 다가구도 마찬가지고 큰 거 갖고 있으면 반대예요.
음,
아파트 필요 없어. 나는 필요 없어. 무슨 아파트야.
음, 그러게요.
난 내 건물이 최고인데. 이해가십니까?
네.
이거 절대 실수하지 마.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없는 시간이 짧으니까 이런 걸 골라야 돈이 돼요는 지금 설명 못 드려. 너무 시간이 없어서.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피하셔야 되는 것만 말씀드린 건데 그렇게 큰 틀 두 가지만 잡아도 우리가 최소한 큰 줄에 두 개는 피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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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큰 줄에 두 개는 피한 거예요, 이제.
근데 이게 내, 굉장히 내용이 어렵고 헷갈려요.
어려워. 이거 설명 나중에 영상 한번 찍을게요.
예.
제가 찍어서 이거
네.
지금도 저희가 계속
따로.
한 시간 필요해, 한 시간. 어.
그러니까요.
찾고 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쵸, 어머님.
그러니까요.
가늠하기가.
그리고요.
예.
네.
저희도, 저, 저희 회사에서도 뭐 큰 오피스텔부터 조그마한 빌라도 짓거든요.
네.
우리 조그마든 조그만 땅이든 큰 땅이든 나오면 전쟁 나요, 어머님.
누구보다 그 땅을 빨리 검토해야 되고 분석해야 되고 빨리 금액을 제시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예.
거의 전쟁이에요, 전쟁 저희도요.
아.
백 개 보면은 세 개 정도가 괜찮고 세 개 중에 계약하자 그러면 두 개는 도망치고 하나 올려요.
네.
이게 지금 서울시 단독 다가구 현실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양말을 한 두 켤레 들고 나오셔야 돼.
계속 갈아 신으면서 걸어 다니고 걸어 다니고.
왜냐면 엄청 걸으니까 신발이 젖어요, 이 겨울에는.
네.
갈아 신고. 그 운동도 되고 얼마나 좋아.
그럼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음, 구체적으로 영등포하고 약간은 구로를 보는데, 아, 괜찮아요?
어머니, 예. 어, 지역은 잘 보셨어요. 영등포, 구로구는 다 괜찮아요. 서울 시내 사실 단독 다가구 괜찮지 않은 곳이 없어요, 어머니.
네.
아파트보다 훨씬 더 얘는 사실, 근데 이거지. 아까도 말한 것처럼 땅이 중요한데 땅이 너무 작거나 모양이 엉망이거나 그런 땅은 멋있는 건물에 홀려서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네.
끝!
음.
네.
자, 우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분이 <laughs> 넘어버렸지만 그래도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지뢰 두 개 피하는 법을
네.
네.
들었습니다. 자, 우선 도움이
아.
오늘 상담 감사합니다.
되셨으면 좋겠고요. 말씀해주신 지역들 한번 진짜 발에 땀나도록 돌아다녀 보시고 그거 다 들고 한번 상담 받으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음.
들고 와서.
네, 감사합니다.
그쵸. 네, 어머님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laughs> 제가 아니 대표님 오늘 굉장히 차분하게 상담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아, 배고파.
근데 마지막에 또 여기 여기 얼굴 빨개지면서 핏대가 <laughs> 서가지고 예?
<laughs> 네.
아, 배고프시겠다 생각이 좀 들었어요.
힘들죠?
예?
아, 이게 당 다 떨어졌죠?
아, 저는 괜찮아요.
그쵸? 그래요?
예, 저는 더 할 수 있는데 우리 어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여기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 그 전화번호 어, 영이팔팔팔 팔팔팔오 번으로요.
제가 안 돼요. <laughs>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네네네.
문자를 상담 내용을 구체적으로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이팔팔팔 팔팔팔오도 문자 보낼 수 있거든요. 여기로 보내시고 그냥 간단하게 뭐 상담 신청합니다. 이렇게 보내시면 채택이 좀 어렵습니다. 내용 구체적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청이 됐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아마 다음 주 수요일쯤에 보내드릴 것 같고, 그 중에서 저희 실시간 라이브로 이제 선정을 해서 전화를 직접 드리니까요.
아, 그럼요.
다음 주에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대표님 생방송도 함께 해주시고요.
네.
그쵸?
아, 네. 그리고 여러분, 아, 오늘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몇 분이세요?
네.
아, 이천삼백 분께서 어, 라이브, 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